여러분, 이재명은 안 됩니다. 이 구호만으로 이재명을 이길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룬 대한민국입니까? 베트남에서 우리 젊은 군인들이 흘린 그 피의 대가로 낯선 독일에서 광부와 간호사로 그렇게 얻게 된 그 피 같은 돈으로 포항제철을 만들고 도로를 만들고 새마을 운동으로 국민이 하나 되어 세계에서 아주 후진국으로, 그 후진국에서 선진국으로 35년 만에 기적을 이룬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가 경제는 마이너스 성장하고 대기업은 해외로 나가고 청년들은 일자리가 없어서 희망을 잃어가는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 최대의 노조인 민주노총은 그 지도부가 간첩 혐의로 구속되고, 이런 그 노조들은 민주당과 손잡고 정치적 파업으로 경제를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은 보수 후보들을 영입하고 지키지도 못할 정책과 공약을 남발하고 있는데, 국민의힘 후보들은 서로 비난하고 이재명 때리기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AI에 100조 투자하겠다 하면 우리 후보는 200조 투자하겠다 하고, 이재명이 노조들의 요구로 주 4일제 하겠다 하면 우리 후보들은 예, 우리 4.5일제 하겠다. 이런 공약들을 보고 보수인 저는 절망을 느낍니다. 미국의 폭스뉴스는 만약에 한국이 이재명이 집권을 하게 된다면 민주당은 반미 세력이기 때문에 결국 한국은 후진국으로 전락할 것이라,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그것이 또 사실일지도 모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와 보수우파 여러분, 나라의 운명이 걸린 지금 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운명이 걸린 또 선거입니다. 이렇게 우리나라가 망하게 둘 수는 없습니다. 제발 서로 비난은 패배의 지름길입니다. 특정 후보 지지자들에게도 부탁드립니다. 상대 후보에게 심한 욕설과 비난을 제발 멈추어 주십시오. 누가 후보가 되든지 힘을 모아 이재명을 이기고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상대는 이재명입니다. 민주당과 이재명입니다. 가슴이 먹먹하고 눈물이 납니다. 국민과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구독은 제게 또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